음악 이외에 한 가지 것을 발견했습니다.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 갑자기 뭔가 마음에 드는 한 가지를 발견했다 이 말이지. He belonged. 그가 belong이라는 건 뭐라고 하면 될까? 이제 belong to 하면 어디 어디에 속해 있다잖아. 그치? 그러니까 belong이라는 게 매료되다 이런 뜻으로도 사용이 돼. 그러니까 그가 매료되고 그가 이제 빠져드는 것처럼 느끼게 만들어준 음악 이외에 한 가지 것을 발견했습니다. 즉 스포츠. 이제 스포츠 아까 얘기했다시피 농구 얘기가 나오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핵심이니까 이제 이런 문장들이 서술형으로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지. 나아가서 이 문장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문장 위치, 다음 문장에 들어갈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그런 문제가 나올 확률이 높겠지. 게다가 내용적인 측면에서 접근하자면 음악 이외에 라고 얘기한 거 보니까 얘가 음악을 좋아하나 보지. 그치? 한 가지 것을 발견했는데 음악 이외에, 그러니까 음악 말고 또 다른 한 가지 것을 발견했습니다. That made him, 목적어 먼저 해석하는 거야 항상. 그가 뭐뭐처럼 느끼게 해줬던 또 다른 문장이 나오지? 그럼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됐겠지. That 이하처럼 느끼게 해줬던 음악 이외 또 다른, 그러니까 지금 여기 뭐 fascinating, interesting, exciting 이런 긍정적인 어떤 형용사가 들어가 있겠지. 한 가지 것을 발견했습니다. 자, C 다음에 갑자기 but이 나오는 것도 그렇지. 그치? 그러니까 A. He played basketball at the neighborhood playground. 그는 동네 이제 운동장에서 농구를 했어. 곧 Little Clive was no longer little. 더 이상 곧 Little Clive가 더 이상 작지 않았다라는 건 이제 키가 많이 컸다는 말이겠지. He had grown to 6 foot 5 inches tall. 6피트 5 면은 뭐 정확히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180대 넘었을 거야. 한 183, 4? 자, 그 다음 문장 살짝 어렵긴 한데 중요한 문장은 아니야. He called himself. 그는 자기 자신을, 얘가 목적 보어야, cool as Clyde 라고 불렀습니다. 나 조던만큼 쿨한 사람이야. I call myself cool as Jordan. 마이클 조던만큼 쿨한 사람이야. 마이클 조던 알잖아. 농구선수 그 사람을 알아야 되지 뭐.
근데 뭐 이 당시에 이제 유명했던 농구 선수였나 보지. 클라이드만큼이나 쿨하다고 불렀습니다. 뭐의 이름을 따서, 누구누구의 이름을 따서라는 게 이제 name after, after, after 그의 가장 좋아하는 농구 선수 Walt Clyde Frazier라는 이름을 따서. 물론 이제 name이라는 단어는 없지만 여기 앞에 이제 뭐 named 정도가 있었는데 생략한 거죠. Named after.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런 것들 after라는 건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그런 어떤 뭐라 그래야 될까, 문법적인 또는 구문적인 논리를 이해 못하면 이게 뭔 소린지 모르는 거야, 이거. 알겠지? 누구누구의 이름을 따서, 따서 그러니까 after가 되는 거야. 하지만 the kids on the basketball court, 그 농구장에 있는 애들이 take a look at이 보다, take a look at 보다. 그의 사이즈, 애가 키가 컸다 그랬잖아. 사이즈로 딱 한번 봐. 그리고 그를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가 거인이잖아. 헤라클레스라고 불렀습니다. 어휴, 저 거인. 어, 괴물. 이런 식으로. 근데 클리브는 마지막 문장 잘 봐. 클리브는 cut the name short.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그 이름 헤라클레스라는 그 이름을 short 줄여버렸어. To Herc로. To Herc로. 이게 목적 보어지? 원래 헤라클레스인데 이렇게 줄여버렸다 이 말이지. 그리고 나서 덧붙였대. 여기에 덧붙였어. 뭘? Cool이라고. Cool. Yo, cool man. Cool. 알지? 무슨 말인지? Cool. To make it just right. 어쨌든 이 to 이하는 좀 이따 보고 Herc에 cool을 붙이면 발음이 이거랑 비슷하잖아. Hercule, Heracles, Hercules, Hercule. 이렇게 자기 혼자 이렇게 불렀다라는 거겠지. 뭐 하기 위해서? 그 이름이 딱 just right. 딱 알맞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다른 친구들이 이렇게 부른다고 자기도 자기 자신을 헤라클레스 이렇게 하면 바보지. 그래서 그 이름이 딱 알맞잖아. 여기에도 발음이 비슷하고, 그리고 진짜 의미도 멋있잖아. 그래서 딱 알맞게 하기 위해서, make it just right 하기 위해서, and then added cool. 그렇지. 그게 어려운 질문 아닌가 알겠지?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5번. 5번은 첫 번째 문장이 이제 글의 요직을. 첫 번째 문장. 첫 번째 문장이 다야.
자, ever high achieving sports superstars like Tiger Woods or Gabby Douglas. 개비 더글라스 누군지 모르겠네. 아무튼 타이거 우즈는 골프 선수, 이 스포츠 선수와 같이 심지어 엄청 성취하는, 그러니까 엄청 성공하는 스포츠 슈퍼스타들조차 코치가 필요하다. 코치라는 건 멘토 얘기를 하는 거죠. 인생의 조력자, 내 스포츠를 하는 데 있어서 조력자, 도움을 주는 사람, 이 코치가 필요하다. 그럼 이 뒤에는 무슨 내용이 나오겠어? 왜 필요한지, 어떤 방식에서 도움을 주는지 이런 내용이 나올 거 아니야. 그 다음, 모든 위대한 성취자들은 need to be pushed. 걔네들이 지금 자, 문맥적으로 봐. 얘네는 얘네야. 근데 지금 얘네들이 누굴 도와준다는 거야? 아니면 필요하다는 거야? 얘네도 도움이 필요하다는 거잖아. 코치가 필요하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모든 위대한 성취자들은 걔네들이 push하는 게 아니라 push 받아야 되겠지. 누구에 의해서? 코치에 의해서. 그래서 needs to be pushed. Push 되어져야 된다 이 말이야. 수동태. 뭐 하기 위해서? To find, 찾아내기 위해서. What he or she is truly capable of. Be capable of 하면 할 수 있다고. 앞에 나와 있는 what, what은 관계대명사인데 무슨 격 관계대명사? Of라는 전치사의 목적격, 즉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관계대명사 what 앞에는 선행사가 있으면 안 되지. 그치? 그러니까 that이 아니라 what이 되는 거야. 즉, 그 또는 그녀가 진정으로 할 수 있는 것을 찾기 위해서 모든 위대한 성취자들도 push 되어질 필요가 있다. 그럼 누가 push하는 거야? 코치가 push하는 거지. 근데 그것은 의미하는데 이 성취자들도 누군가가 필요하다. 이 말인 거지. 뭐 하기 위해서? To instruct, guide them, push them. 그 성취자들을 instruct, 가르치고, guide, 이끌어주고, 가끔 슬럼프 빠질 수가 있잖아. 그때마다 push하도록 하기 위해서 누군가, 누군가라는 건 누굴 얘기하는 거야? 이런 코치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문장 얼마나 좋아. 그치? 근데 문장이 기니까 전체 다 서술형으로 못 낸단 말이야. 그러니까 낸다 손 치면 이 앞부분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요건 지금 뒷부분이라는 게 아니라 요 문장을 서술형으로 낸다는 거야.
자, 그 다음 문장. 자, 이런 성취자들은 멘토를 선택해야 돼. 멘토라는 건 코치를 얘기하는 거야. Whether it's their boss, 그게 보스든. 그러니까 뭐 꼭 스타뿐만, 스포츠 스타뿐만 아니라 회사, 내가 회사를 다닐 때 또는 내가 이제 학원에서 여러분을 가르칠 때 나도 나름대로 멘토가 있나? 난 누구지? 자, 어쨌든 그게 보스이든 또는 그 어떤 조직이라면 이제 뭐 회사나 어떤 조직이 많이 있잖아. 그 조직에 누군가 다른 사람이든 심지어 그 일하는, 아니 외부에 <clears throat> 심지어 어떤 누군가조차 외부에서 일하는 누구든지 간에 멘토를 선택해야 된다 이 말이지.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부사절이 되는 거야. 부사절. 없어도 되는 문장이야. Achiever들은 멘토를 성취, 아니, 선택해야 되는데 그게 보스든 아니면 그 조직의 어떤 다른 사람이든 또는 심지어 그 일이라는 건 꼭 진짜 말 그대로 물리적인 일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를테면 여러분의 학교 또는 어떤 가르치는 입장에서 강사들의 어떤 집단 또는 스포츠 선수 입장에서는 그 스포츠 팀 밖에 다른 사람이든지 간에 누구든지 간에 멘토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they need to ensure that, 그들은 that 이하를 분명히 할 필요가 있어. They need to ensure that, 그들은 that 이하를 분명히 할 필요가 있는데 그들이라는 거는 이제 아마 이걸 얘기하는 거겠지? 멘토와 멘티, 즉 achiever와 코치. 그들은, 그 당사자들은 that 이하를 분명히 할 필요가 있어. 뭐? 그들 관계에서 신뢰가 있어야 되겠지. 그치? 그래야 믿고 따르고 또 제가 잘 따르니까 내가 정말 모든 에너지를 바쳐가지고 가르치고. 그 다음 또 뭐? Mentor has sufficient time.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 충분한 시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뭐 하기 위해서? 투자하기 위해서. 여기서 투자라는 건 뭐 돈을 투자한다는 게 아니라 내가 너희들한테 투자할게. 내 모든 에너지와 시간을. 아니, 갑자기 생각나는데 오늘 5월 28일 선생님 생일이야. 진짜로. 시간 투자하고 있는 거잖아. 심지어 지금 몇 시냐면 지금 아마 1시간 정도 수업이 진행이 됐는데, 그러니까 인강 촬영이 됐는데 아침 9시 18분. 그럼 단순히 계산해봐. 내가 여기 몇 시에 왔다는 거야. 선생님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거의 1시간 걸리는데. 투자하잖아. 투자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만들었잖아. 심지어 내 생일인데도 불구하고 아침 밥도 안 먹고.
정말이야. 그리고 there's good chemistry. 왜 그러잖아. 우리 케미가 있다 그러잖아. 케미가 있다. 한때 그 용어 되게 유행이었는데 공감대야. 좋은 공감대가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할 필요가 있다 이 말이지. 그걸 분명히 하려면 그 두 코치와 achiever, 두 멘토와 멘티 이 양 당사자들 간의 어떤 신뢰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신뢰가 있어야 되려면 일단 멘토가 잘 이끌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투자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도 있어야 되고, 그치? 충분한 시간도 있어야 되고 나아가서 공감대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지. 뭐 같은 말인 거지. 자, 그리고 나서 매주, 매주, week by week, 매주. Achiever는 일종의 학생이니까 그 성취자들은 should ask the coach. 이 문장 되게 중요한 문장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코치에게 도와달라고 요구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야? 여기까지가 목적 보어. 목적 보어가 좀 길지? 그러면 목적 보어만 놓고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볼게. 목적 보어 안에서 또 help가 동사, her가 목적어, understand 이하가 목적 보어. 그리고 요 what절은 understand의 또 목적어인 거야. 그러니까 얘는 목적어긴 하지만 여기서의 목적어가 아니라 이런 것들 잘 구분해야 돼. understand의 목적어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단위인 거야, 이게. 이랬지? help가 동사, her가 목적어, understand 이하가 통째 목적 보어야. 응? understand 이하가 통째 목적 보어. 선생님, 얘는 뭐예요? 라고 하면 아, 얘는 그냥 얘 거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얘 게 뭔데? 얘의 목적어. 얘의 목적어. 문장의 목적어가 아니라. 그러면 이제 이 목적보 괄호치 부분만 해석하면 그녀가, 그녀라는 건 이제 achiever겠지? 그 선수가 성공이 어떤 모습이에요? 성공이 어떤 모습이에요? 이것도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적어줄게. What like. 선생님 많이 얘기했었어. What like는 how의 뜻이야. 어떤, 어떻게 이런 뜻이잖아. 성공이라는 게 어떤 모습인지를 이해하도록 도와주다. 됐지? 그녀가 성공이 어떤 모습인지 이해하도록 도와주다. 다 해석했지, 괄호. 그럼 이제 통째 붙여서 해석하면. 자, 매주 이 achiever들은 코치에게 그녀가 성공이라는 것이 어떤 모습인지 이해하도록 도와줄 수 있도록 요구해야 된다. 이게 이해되지?
정직하게 평가하면서, 뭐 장단, 장점과 단점을 평가하면서. 그냥 학생들한테 좋은 말 해주기 위해서 학생들한테 너 잘해, 성공할 수 있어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나름대로 학생들한테 매번 얘기는 하진 않지만 가르치는 입장에서, 가르치는 내 입장에서 크게 어떤 좀 거시적인 계획, 플랜을 짜서 아, 제가 이 정도쯤 시점 되면 이 정도 성적이 나올 테고 이 정도 시점이 되면 이 정도 성적이 나올 테고 그리고 나서 고3 수능을 볼 때는 뭐 100점이 나올 이런 어떤 나름의 계획이 있어야 되며 장점과 단점을 알아야 단점을 보완해주고 장점을 더 살릴 수가 있잖아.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장. 자, pace. Pace가 속도란 뜻이지. 속도인데 어떤 속도야? 이 성취자들이 일하는 이 속도는 종종 supersonic, 엄청 빨라. 그래서 중요하다. 뭐가 중요해? They and their coach get the aim right. 그들 그리고 그들의 코치가 그들의 목표가 올바르게 가고 있는지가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진짜 주어가 되고 얘는 가짜 주어가 되는 거야. 왜? important 뒤에 또 다른 문장이 나오지. 그럼 얘는 접속사 that이 있는 거야. 그 접속사 that, 명사절. 얘가 진짜 주어, 가주어. 다시 한번 가. 그들 그리고 그들의 코치가 그들의 지금 목표가 올바른지, 올바른지, 응. 올바른지. 그리고 나서 필요한 대로 응. 올바른지는 중요하다. 올바르게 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치? 올바르게 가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나서 필요하면 조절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 왜? 너무 빠르니까. 됐지? 잠깐 브레이크하고 넘어갈게.